요즘 유튜브 찬밥 신세냐고요? 무슨 소리예요? 유튜버가 왜 찬밥 신세야? 유튜브가 내 가족들인데. 유튜브, 아프리카, 트위치 셋 다 내 가족인데. 어, 지난번 거가 요즘에 컨트롤 요즘에 재밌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요. 이번에도 그래가지고 공지 써가지고 맵 좀 받아놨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서 이번 판 돈 되는 것만 가족 아닌가요? 다시 한번 말합니다. 저는 돈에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저는 돈에 관심이 없어요. 저는 우리 시청자 형들만 있으면은 아무것도 없어도 됩니다. 자, 일단은 상대방이 또 오랜만에 그 레드, 레드를 만나버려서 단거 웨폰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가스러시부터 해야겠다. 바로 가스러시부터 하면서 상대 괴롭힌 이후에 dragoon으로 조금 더 괴롭힌 이후에 리버로 괴롭힌 이후에 하이템플러로 괴롭히기까지 삼 단, 삼 단으로 상대를 괴롭혀줄 거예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그냥 가스를 지어버렸어? barrack을 안 지을 거야? barrack 안 짓게? Barrack 안 지을 거야? Barrack 안 지을 거야? Barrack 안 지을 거야? Barrack 안 지을 거야? <laughs> Barrack 안 지을 거야? Barrack 안 지을 거야? Barrack 안 지을 거야? Barrack 안 지을 거야? <laughs> 자, barrack이 아주 늦어진 테란 선수. 아, 테란 선수 barrack이 아주 늦어지면서 개말리가 되어버립니다. 자, 가가지고 우리는 에스씨브이 때려줄 거예요. 때려줄 겁니다. 그리고 barrack이 워낙 늦다 보니까 이번 판은 zealot 하나 뽑아줄게요. 원래는 안 뽑고 코어 가는 게 좀 괜찮긴 한데 이번 판만큼은 zealot 하나 뽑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씨브이도 잡아줄 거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러면서 이제 코어를 지어줄 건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대 팩토리가 선가스를 했지만 상대 팩토리는 아주 아주 늦어질 거예요. 왜냐? barrack을 늦게 지었으니까. 하지만 우리의 코어 타이밍은 그대로다. 우리의 건물 짓는 타이밍은 그대로기 때문에 바로 빼면서 이 자식이 남의 집을 부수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어라. 투질러까지 찍어주면서 적당히 하고 빠져주면서 적당히 에스씨브이까지 잡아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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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시나 어딜 어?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왔으면은 목숨 내놓고 가야지. 자, 저거까지 잡아줬고요. 적당히 보면서 우리는 여기서 리크 버크 타도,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누구 왔어요? 카악테님 다섯 개 고맙습니다. 재우경 왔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이고, 재우경 또. 아니, 저거 재우경이 아니고 여러분들 저거 짭이에요, 짭! 아씨, 짭입니다, 짭.
스키, 김영진님 두 개 나나 나 있다. 윤철님 돈 벌러 왔습니다. 삼십이 가실래요?
야이스키야. 이, 이 자꾸 사칭을 해? 죽을래? 자, 마린 때려주기. 벙커가 완성되었다고. 완성이 되었지만 들어갈 수 없는 그 집. <laughs> 집은 있지만 그 집에 입주할 수 없는 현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입주 어떻게 할 거야? 입주 안 할 거야? 입주 안 하면 내가 그냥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너가 안 들어간다면 내가 들어가서 부셔줄게. 좋아요. Vulture 잡아버리기, Vulture 잡아버리기, Vulture 잡아버리기, Vulture 잡아버리기, Vulture 잡아버리기, 도망쳐버리기, 리버 뽑아버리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Vulture를 하나 더 뽑았네요. Vulture를 뽑았어요. Vulture를. Vulture 때려버리기, Vulture 때려버리기, Vulture 때려버리기, 마린 때려버리기, 마린 때려버리기, Vulture 때려버리기, 마린 때려버리기, 도망쳐버리기, 바로 앞마당 넥서스 지어버리기, 에스씨브이까지 잡아버리기, 리버 속업해버리기, 리버 뽑아버리기. 아, 이거 인구 막혔다. 리버 찍어야 되는데 어쩔 수가 없네. 대를 위한 소의 희생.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러면서 바로 넥서스까지 지어줍니다. 지금 상황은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최고의 상황. 또 Vulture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제 리버랑 Zealot이 나오면서 옵저버로 살짝 보면서 일 차 견제는 성공적으로 통한 것 같고, 이 차 견제를 한번. Command 있나? Command 있는 거 확인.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우리의 필살기 이 차 견제 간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크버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어어? 어? 저기요?
알았다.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그냥 때리고 시작하네. 자, 본진으로 쭉 들어가주면서 상대방 정신 혼미하게 해줄게요. 제가 봤을 때 한 투탱크 정도 있을 것 같은데 투탱크로 one reaver two zealot 막기 쉽지 않을 거야. 어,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터렛이 지어져 있는 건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아, 변수인데?
업그레이드 완료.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자, 벙커에 맞으면서 zealot 내려서 벙커에 대신 맞아주면서 들어갑니다. <laughs> 빈틈 노리러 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려주고 에스씨브이 때려주고요. 내려주고 에스씨브이 turret, turret 부셔주고요. 다시 내려서 마린 때려주고요. 다시 앞마당으로 가서 앞마당 가서 내려서 때려주고요. 내려서 때려주고요. 도망칠 수 있는 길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망칠 수 있는 길 만들어주고요. 다시 본진으로 들어가주는 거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 구석에 내려가지고 내려서 에스씨브이 빼기 만들어주고요. 다시 한번 여기서 에스씨브이 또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zealot 내리고 여기서 터렛 때려줘야 돼요. 터렛. 왜냐면은 우리가 도망갈 수 있게 포신 돌려주고요. 바로 내려서 탱크 한 대 때려주고요. 그 다음 탱크 옆에 붙어서 탱크 때려주고요. 다시 태워서 <laughs> 본진에 있는 에스씨브이 잡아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다시 내려서 뭉쳐있는 곳 잡아주고요. 다시 뭉쳐있는 곳 잡아주고요. 다시 에스씨브이 때려주면서 리버 한 개로 마린이랑 탱크 다 잡으면서 게임 세스코 성공적이었다.